안녕하십니까, 무심입니다. 저기 구름에 달가듯이 보입니까? 음. 지금 이 시간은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. 구월 사일. 모레가 <clears throat> 칠월 보름 백중날인데 토요일날 일 안 가시는 분들 우리 절에 많이 오이소. 와가지고 내 마음 본성을 한번 싹 밝혀보이소. 음. 아, 그 토요일날 뭐 비가 온다 카던데 창녕에는 뭐 비가 오든지 우짜든지 차 타고 오면 댕기네. 와가지고 한번 싹 내 마음을 한번 밝혀보이소. 음. 음. 알았지요? 음. 저 <clears throat> 다리 구름속에 들어가 버렸네. 음. 음. 캄캄하게 칠흑같이 어둡네. 달이 시커먼 저 먹장 구름속에 들어가 버리니까. 아, 달 나온다 이제. 나오죠? 음. 아, 모기가 찝어샀네. 음. 안녕하십니까, 무심입니다. 여러분들 덥지요? 오늘 구월 사일인데 지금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. 저녁에. 요 희한하게 우리, 우리 절에 요, 요 주위에는 어제도 그렇, 그렇고 오후에 저 꽃밭에 물로 좀 줄까 생각하니까 다 비가 오고 그래네. 그 용왕님이 희한하게 그 무심스님 더운데 그 욕 보지 말았고 물로 비로 쫙 뿌려주고 그러네. 에, 오늘 금요일이죠. 뭐 어쨌거나 우리 더워도 이제 뭐 겨울 여름 다가갑니다. 음. 자, 비가 이래 찔끔찔끔 오사마 이제 뭐 비 한번 오고 나면 또 시원해지고, 뭐 길어봐야 보름 한 달입니다. 이제 막 선선해 바람도 불고 낙엽도 떨어지고 뭐 그때 되면 또 뭐 단풍놀이 가네 어짜네 저짜네 뭐 할 거 아닙니까? <clears throat> 우리는 어쨌거나 뭐 뭘 해먹고 살아도 내가 누구인가만 딱 깨닫고 딱 내가 누구인가 어떤 놈인가, 엄마 태중에 들어가기 전에 나는 어떠한 존재였고 또 태어나서 여러 살다가 죽으면은 또 어찌 될 것인가, 요거 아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요걸 자꾸 제 영상을 보시면은 자꾸 깨닫습니다. 깨달으면은 모든 일이 하는 일이 순조롭게 잘 풀립니다. 아웅다웅 싸우는, 싸우는 일도 잘 안 생기고, 그런 일이 생겨도 그냥 뭐 웃어 넘겨버립니다. 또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마음공부, 생사해탈 공부도 그렇게 계속 해야 되고, 이 몸뚱아리 운동도 잘 해야 됩니다. 운동도 열심히 하고 틈틈이 하고, 그 엠큐 눈소금 미네랄이 진짜 살아있는 진짜 소금, 음, 이 소금도 잘 가지고 다니면서 먹고, 음식도 골고루 먹으려고 신경 쓰고, 어, 과식하지 않는 선에서. 그래 뭐 삶아 마 참말로 행복할 끼입니다. 음, 긴 소리 짧은 소리 할 거 없고, 음. 그래 살아야 사람이 항상 그 밝아요. 밝고, 어, 마음에 또는 육체에 몸뚱아리하고 마음에 이런 문제가 다 해결돼 놓으니까 가뿐하게 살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자연히 그 인상도 밝고 마음도 가볍고 막 그렇지. 우리가 그렇습니다. 이 마음을 깨달아 갖고 도의 길에 들어 가지고 이 삶을 살아도 내 이 육체 몸뚱아리가 참 건강이 안 좋으면은 괜히 그 화가 안 나는 일에도 화가 나고 또 그래요. 또 그 참지를 못해. 그 체력이, 그 원인이 전부 다 나의 체력이 부실하기 때문에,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오는 증상이 많습니다. 게을러서 게으른 게 아니고 내가 체력 힘이 없기 때문에 게을러지는 것이고, 의지가 약한 것이 아니고 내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의지가 부족한 것이고, 화를, 화를 낼 일도 아닌데 화를 버럭버럭 내는 것은 나의 힘이, 몸뚱아리의 체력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걸 못 참아서 그 화를 내고 그런 겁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아시겠죠?
그러면 에너지가 철철 넘치는 그 어린 아이들은 그 화를 잘 안 냅니다. 뭐 초등학생, 뭐 유치원생, 뭐 중학생 그런 아들이 화를 잘 냅디까? 맨날 뭐 웃고 안 다닙디까? 어른들이 볼 때는 그 뭐 저 웃을 일도 아닌데 그렇게 막 큰 소리로 깔깔거리고 웃어 제끼죠. 그게 전부 다 몸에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겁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아직까지 지금 늦더위가 한참 식을 줄로 모르고 계속 더운데 전기세 아낀다고 에어컨 나갈 때마다 끄고 들어오면 또 켜고 하지 마세요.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특히 남한 사람들 전기세 아낀다고 잠시 나가면 에어컨 다 끄고 또 나가거든. 그러면은 전기세가 영 많이 올라가요. 나갈 때 에어컨 다 꺼버리면은 밖에 나갔다가 뭐 삼십 분이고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있다가 들어오면은 방 안에 공기가 뜨뜻하게 갖고 다시 식하려고 에어컨 틀면은 그 공기를 또 식히느라고 밖에 에어컨 실외기가 계속 돌아갑니다. 그 밖에 실외기가 돌아갈 때 전기를 막 먹는 겁니다. 그 유튜브에 막 들어놓을 겁니다. 에어컨 전기세 절약하는 방법. 스물네 시간 틀어놓으세요. 더울 때. 에어컨 끄지 말고 <clears throat> 항상 이십오 도, 이십육 도, 밤에 잘 때는 이십칠 도 딱 맞춰놓고 그 제습으로 하지 말고 그냥 냉방으로 해놔 놓으세요. 냉방으로. 냉방으로 해놔도 다 제습됩니다. 제습 모드로 안 해놔도. <clears throat> 저는 뭐 스물네 시간 틀어놔 버립니다. 밤에 이제 한잔 자다 춥다 싶으면 새벽에 이제 에어컨 꺼버리고 추워서 꺼버립니다. 음, 그래 계속 틀어놔 버려야 이 전기세가 안 먹어요. 뭐든지 그 사람 다 알아야 됩니다. 공부를 해야 되고 그 원리, 원리를 알아야 돈도 전기세도 작게 내고 스물네 시간 계속 시원하게 지내고. 모르니까 그래, 모르니까. 어.
아시겠죠? 우리의 그 몸뚱아리 병드는 것도 마찬가지라 병도 내 인체의 메커니즘을 모르니까 뭐 먹는 거, 운동하는 거, 뭐 이런 거 원리를 모르니까 자꾸 뭐 바깥에 의지하고 그러잖아요. 바깥에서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닌데. <clears throat> 그렇죠. <clears throat> 그 우리가 이 마음 공부도 그래요. 내가 생사 해탈하는 그, 그 자성이 있는데, 내 자성이 본래 그 생사가 본래 없는 그 자리인데, 그걸 자꾸 뭐 앉아서 구하려 그러고 이 먹고 막 그렇게 또 찾아 들어가고, 또 뭐 염불내가 찾아 들어가려고 하고, 그래갖고는 안 된단 말이라. 안 돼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옛날부터 뭐 자꾸 그 스승을 찾아다녀라. 선지식을 자꾸 어떠, 어떻게 하든지 찾아다녀라. 그러면 한순간에 다 해결이 된다. 시간 낭비하지 않고 헛고생하지 않고 그 길도 모르면서 자꾸 하면 안 된다 그 말이라. 길도 모르고. 제가 그러한 세월을 얼마나 긴 세월을 제가 겪어봤겠습니까? 그러니까 인생을 많이 살아보고 그 방, 그 방향으로 무조건 인생을 오래 살았다고 해서 선지식이 아니고 그 분야에 그 시간을 많이 보낸 사람, 이 육체, 몸뚱아리 건강을 위해, 위한 그 문제 같으면은 <clears throat> 건강에 관해서 연구하고 노력하고 그 길을 어느 정도 성취한 사람, 그런 사람이 또 인연이 닿아야 일순간에 모든 의심이 다 끊어지고 확실한 바른 길에 그 들어가지고 건강을 지킬 수 있고, 이 마음 해탈 공부는, 마음 공부는 그 전문 분야 <clears throat> 우리 스님들 딱 보고, 아, 저 스님이 진짜 바른 길에 들어가지고 정법의 길에 들어, 들어가지고 막 정각을 이루는갑다 생각이 들면은 그 스님을 찾아서 만나야 되지. 그래야 마음의 이 정신세계 공부는 끝이 난다 그 말입니다.
그 길도 모르면서 자꾸 홀로, 홀로, 홀로 그래 하려고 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. <clears throat> 또 그 뭐 반풍수들, 반풍수, 그런 사람 만나면 진짜 골치 아프죠. 음. 사이비, 음. 사이비. 그런데 빠져가지고 참 일평생을 참 허우적거리면서 살다가 삶을 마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. 아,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. 그리고 요번에 그 모레 백중인데 <clears throat> 제 영상을 보셔가, 보셔가지고도 많이 깨달았겠지만은 직접 저를 한번 보고 실제적으로 백중 때 영가 법문할 때 어떻게 하는가 한번 들어보시면은 더욱더 실감이 나겠죠. 음. 물론 영상으로 보셔갖고 이 법문을 들어도 한 팔, 구십 퍼센트 바른 길을 잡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이 제가 그 이 동영상에 그 주무심 TV 동영상에 그 처음 시작할 적에 보면은 죽을 때 그 의식을 꽉 잡고 가야 된다. 또 천도제는 어떠한 스님에게 해야 된다. 이런 영상이 몇 개 있죠. 그 영상을 자주 자주 보시기 바랍니다. 사람은 누구나가 다 그 삶을 마감하고 이생을 떠나야 되기 때문에 미리 이제 그러한 공부를 해놔야 사람이 그 당황하지 않습니다. 항상 그 유비무환, 미리 준비하는 자에게는 근심과 걱정이 없다 이런 말이지 않습니까? 항상 준비하고 대비하고 그런 사람은 걱정을 안 합니다. 미리 다 미리 준비를 해놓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이 정신세계의 이 수행이든지 이 몸뚱아리 건강을 지키는 이런 메커니즘, 이론적인 체계적인 그 지식, 음, 음, 뭐 운동, 음식, 섭생, 뭐 잠자는 거, 모든 혈액 순환 이동 원리, 그 비대칭을 대칭으로 다시, 다시 맞춰 줄 수, 줄 수 있는 그러한 그, 그 지식, 음, 이러한 것들, 지구의 중력을 거슬러서 혈액을 펌핑하여서 위로 골고루 펼쳐주는 그 혈액순환 그 원리의 그 메커니즘 이런 것들, 또 소금물, 소금도 그 많이 광고가 나오지만은 자 많이 알려졌을 겁니다. 소금에 대해서도. <clears throat> 왜 그 소금이라도 같은 소금이 아닌가. 깨끗한 바닷물이라 나야 되고 저 바다 깊숙이 있는 또 미네랄이 바닷속에 있는 구십여 종의 미네랄이 다 살아 있어야 되고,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. 제가 소개도 많이 해줬고, 뭐 그거 먹고 엄청나게 몸이 막 자질구레한 질병들이 막 많이 사라져 버리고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전화 오시는 분도 있고 막 그래요. 음. 우리는 어쨌든 막 끝, 끝없이 끝없이 이 공부하고 또 그걸 또 실천을 해가 실행을 해가지고 어, 내가 그 경험을 하고, 아, 그러다 보면은 그 참 재미가 엄청 좋습니다. 음, 하나하나 그 정신적 육체적인 그 고통들이 하나하나 사라지고 그러면은 그 반대로 자꾸 삶이 더욱더 밝아지죠. 몸도 자꾸 자꾸 건강해지고 나이 들어갈수록 뭐 쭈그러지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아픈 게 아니고 있던 병들이 하나하나 사라지고, 또 정신세계에 이 마음은 죽음마저도 겁나지 않고 뭐 언제 죽어도 좋다, 음, 깨닫고 나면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뭐 진짜 우주에서 홀로 활보하는 대자유인이 된다 그 말입니다. 그 상태를 해탈이다 합니다. 해탈. 음, 해탈. 그렇게 삶을 살아야 됩니다. 음, 살아야 되지. 그러면 항상 삶이 뭐 여유롭고 항상 한가하죠. 한가하고, 음, 노래, 노래도 절로 절로 나오고, 뭐 긴장하는 것도 없고, 남한테 뭐 잘 보이려고, 음, 겉 멋에 들어가지고 사치하려는 생각도 없고, 음, 남의 눈을 의식해서 뭐 그 마음의 부담도 없고, 막 그래요. 음. 아시겠죠? 음. 그 뭐든지 미리미리 나에게 다가, 나에게 고통이 다가오기 전에 지금 그 몸과 마음에 큰 그 괴로움이 없다고 해서 귀뚱으로 스치고 지나가면은 큰 후회를 남깁니다.
이 사람은 그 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. 그 불완전한 존재고 미완성의 존재이기 때문에 정신적, 육체적으로 어, 미리 미리 이렇게 현재 나에게 그 괴로움과 고통의 문제가 닥치지 않아도 미리 공부, 예습, 예습을 해놓으면 좋다고 말입니다. 그러면 그런 일이 닥쳤을 적에 그 문제를 굉장히 그 해결하기가 쉽다. 음, 많이 생각을 해봤기 때문에. 음, 뭐 정신적인 문제든지 육체, 이 몸뚱아리의 문제든지. 그래서 우리가 뭐 공부할 때도 안 그렇습니까? 미리 예습하고 또 공부하고 또 공부하고 복습하고 하는 것이 내나 그런 뜻이거든. <clears throat> 미리 공부할 거를 공부할 것을 예습, 예습을 하고 또 직접 또 그 공부를 하고 그 다음 또 공부를 하고 나서 또 복습하고, 음, 그거하고 똑같아요. <clears throat> 우리 그 인생의 삶도 에, 그냥 뭐 눈만 뜨면은 뭐 살, 살고 그런 것이 아니고, 우리 인생은 죽을 때까지 자꾸 끝없이 끝없이 이 탐구하고 모르는 것을 자꾸 배워야 됩니다. 자꾸 배우고, 요즘은 배우는 그 매체가 유튜브밖에 없습니다. 유튜브 얼마나 좋습니까? 쓸데없는 거 뭐 웃기는 거는 보지 말고 <clears throat> 한 번씩 뭐 스트레스 받고 피곤할 적에는 그런 거 보고, 음. 자꾸 그 정신적 육체적으로 나를 성장시킬 수 있고 정신적인 문제와 육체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지식적인 그 동영상 이런 걸 찾아가지고 자꾸 검색해서 보시다 보면은 나에게 뭐 엄청난 도움이 되죠. 저도 유튜브 이것 때문에 지금 도움받은 것이 많아요. 음. 소금에 대해서도 그렇지, 그 박주용 씨, 주식회사 오시아드의 그 박주용 씨, 엠큐 소금, 이거 유튜브에만 제가 몰랐어요. 음. 그럼 허리에 그 관한 문제, 허리 아픈 거, 이거는 저 서울대학교의 그 뭐 재활의학과 교수님 그 정성근 교수님, 그것도 유튜브 하죠. 그거 보고 뭐 척추위생 전만자세 그거 열심히 공부해갖고 지금 허리는 뭐 완전 막 짱짱합니다. 음. 꼭 허리는 일 년에 한두 번씩 아팠는데 다치지도 않았는데 그런 거 없어요, 이제. <clears throat> 그럼 운동이라든지 뭐 영양학 뭐 엄청 많죠. 음.
그 반면에 이제 그 퍼다 나르는 유튜브도 많습니다. 정확한 정보가 아닌데 여기저기 주워 들어 가지고 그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요. 음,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음. 자꾸 이거저거 영상을 보고 듣다 보면은 그 옥석을 가릴 수가 있어요. 옥과 돌멩이. 음. 그것은 본인이 자꾸 이제 듣고 유튜브 보다 보면은 또 실행해 해보고 안 되면은 그러한 걸 가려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. 유튜브 동영상. 음. 오늘 이렇게 해서 뭐 저녁에 마치겠습니다. 오늘 피곤합니다. 오늘 제가 좀 많이 피곤하고 내일은 완전 더 바쁠 것 같습니다. 음. 이렇게 하고 마치겠습니다. 편안하게 주무시기 바랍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마치겠습니다.